그 이 대통령이 그 노동부 장관하고 산자부 장관하고 합동으로 한번 토론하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결국 뭐냐면 산재의 양쪽 당사자들, 노동자 쪽하고 그 기업 쪽하고 같이 얘기가 돼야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? 이것도 언론 문제도 이제까지 논의를 하다 보면은 그 언론계의 얘기들만 과대대표되고 있단 말이에요. 네. 가장 절실한 거는 일반 시민들이거든.
그렇죠. 소비자들.
시민들이 얼마나 그 보호받을 수 있느냐 것들이 중점이 돼야 되는데, 그런 측면에서 뭐 공청회를 하든 뭐든 간에 피해자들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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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니, 나 저, 저, 오 선배 말씀 듣다가 무...
그런 사람들 목소리를 집어넣어야죠. 사실적시 명예훼손죄를 되는 거를 공론화했으면 좋겠어요.
그렇습니다.
음.
실제로 법학계에서도요.
예.
사실적시 명예훼손죄는 없애야 된다는 게 압도적 다수의 개념입니다.
음. 네.
사실적시 명예훼손죄는 형사범죄는 안 되게 하는 게 맞아요.
그렇죠. 예.
민사소송으로만 하는 걸 하고요.
힘센 사람들이 이걸 갖고서 사실 전략적 봉쇄소송, 소송으로 하는 거예요.
전략적 봉쇄소송 가는 겁니다.
이걸, 이걸 막으면 언론 자유 부분에 대해서는 그 폭을 넓혀줄 수 있는 거죠. 뭐 국제, 국제 기구에서도 지금 한 십 년 이상 계속 그 국가보안법과 함께 우리 그 사실적시 명예훼손죄 폐지하라고.
근데 이참에 없애는 게 맞아요.
어, 저
자,
예.
탄압을 합니다.
저희가 엠비씨에서 카메라 출동했었거든요. 사실을 보도했는데 그냥 뭐 몇십억이 들어오면은 아, 심리적으로 위축돼요.
아, 아, 그럼요. 그래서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저 폐지해야 됩니다.
그러니까 그건 없애버리는 게 맞아요.
콘텐츠에 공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의 참여가 많은 힘이 됩니다.